레오나 물어볼게. 오늘 할아버지 집에 가서 할아버지한테 뭐 할 거야?
할아버지께서 손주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장난감을 사주고 싶다고 하셔서 우리 아이들은 매우 신나 있습니다.
안 할 거야? 응, 레나야.
노라.
할아버지한테 가서 뭐 할 거야?
노라.
놀아? 뭐 하고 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아, 그러면은 그 사진기는 할아버지 사진 찍어주려고 챙긴 거야?
원래대로라면 서울까지 거리가 멀다고 잘 안 가려고 했던 둘째까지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한
응.
할아버지 사진 많이 찍어줄 거야?
기대감으로 할아버지를 만나길 고대하고 있었어요.
그래, 가자.
우리 왔어요.
제 아버지의 목소리와 얼굴엔 따스한 기쁨이 느껴집니다.
어서 와라. 레오나. 레오나, 아이고, 따뜻하게 갖고 왔나? 레나. 레나.
TV 봐, 또? 레나, 할아버지를 봐야지 왜 TV를 봐?
아이, 레나 따뜻하게 입고 왔네. 어? 할아버지 양말 신고.
우리는 천천히 준비를 마치고 근처 대형마트로 향했습니다. 평소 웃음이 없던 아버지께서는 손주들만 바라봐도 기쁘신지 작은 장난과 함께 표정이 매우 밝으셨습니다. 덩달아 저도 기분이 좋아졌죠.
아니, 아빠 손 잡고 가.
아니, 할아버지 손잡고 싶대.
할아버지는 너무 다리 아파서 못 가, 엄마.
<laughs>
첫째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손을 잡게 되면 균형 잡기가 힘드시죠. 그걸 모른 첫째는 시무룩한 표정입니다. 이제 익숙하지만 결코 익숙해지고 싶지 않은 이 모습.
아버지, 걷는 거 괜찮아요?
어?
걷는 거 괜찮아요?
어?
걷는 거 괜찮아?
어, 그 뭐야. 빨리 가.
이미 애들 장난감 위치 <laughs> 확인했어요.
쟤네들이 도착했잖아.
<laughs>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기대어 걷는 모습을 보게 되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이게 보자. 저기서 보고, 레나야 저쪽에도 있어. 한번 살펴보고. 레온이 저기 갖고.
아이들의 걸음은 빨랐고 아버지께서는 천천히 걷습니다. 유난히 뒷모습이 눈에 남습니다.
레나야, 뭘 사야 될지 모르겠지? 너무 좋아? 예뻐? 근데 팩트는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이게 예뻐? 응?
아버지의 선물 덕분에 저는 딸아이의 반짝이는 보석 같은 눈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게 이것보다 더 큰 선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몇 번째 거?
프린세스 스타? 오빠한테 가보자. 레나야, 먼저 오빠한테 가보자.
레온이가 갖고 싶은 거 골라봐. 이거? 어? 뭐?
손자가 갖고 싶은 건 다 주고 싶은 할아버지의 마음, 저는 이 마음을 아주 잘 압니다.
어? 이거 하나 사고 싶대.
아, 가격이 너무 비싸.
그러나 이런 고가의 장난감은 선뜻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버지 저거 너무
어?
사주기란 매우 곤란하죠.
비싸요.
어?
너무 비싸. 이거 가격 봐봐.
비싼데 있어. 15만 원인데.
아우, 너무 비싸. 저건 안 되고.
다행히 전날 엄마가 사줬던 레고하고 같은 제품이 진열되어 있었고 덕분에 첫째의 기분이 나아졌습니다.
레나야.
우와.
적당한 제품으로 시선을 돌릴 수도 있게
레나 일로 와봐.
멋져?
되었죠.
레나야. 일로 와봐.
애타게 손녀를 부르는 할아버지 마음도 모르고 둘째는 장난감에 온 정신을 빼앗겨 있었어요.
레나 뭐 골라봐, 가서. 골라갖고 와. 레나 어디 갔어?
저쪽에 있어요.
손자는 마음에 드는 장난감을 가졌지만 손녀는 손에 들리지 않은 게 마음에 걸리신 듯 레나를 재촉합니다. 지나가던 여아의 시선을 떼지 못하고 유아 취향을 한 번 더 분석하셨죠.
왜냐면 그냥 티니핑만 봐요, 티니핑.
어? 티니핑 여기 있네.
이거 아니에요.
어?
이거 옛날 티니핑이라서 아니래. 아버지 이해는 잘 안 되시겠지만 옛날 티니핑이라 안 돼.
우려와 달리 둘째는 이미 자기의 장난감을 선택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마음에 쏙 들었었나 봅니다.
티니핑 많이 있네.
프린세스 스파,
이거 신작이야?
신작이야.
어, 됐어.
신상이란 말에 만족한 할아버지, 뿌듯함이 전해집니다.
야,
그런 뿌듯한 마음과 체력은 같지 않았고 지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시려는 아버지의 노력이 무색하게 걸음을
네가 계산해.
예.
멈추고야 말았습니다.
아버지 걷기 힘들어요?
어?
걷기 힘들어?
어?
걷기 힘드셔?
어, 네가 계산하고.
아이들을 바라보던 표정과 뒤따라 오실 때 표정은 분명 차이가 컸습니다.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지? 엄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지? 응?
엄마 이런 그거 좋아요.
응?
엄마 이거 좋아해.
좋아할 것 같아? 우리 너무 큰 지출한 거 아니에요?
어?
너무 큰 지출한 거 아니에요?
왜?
13만 원 나왔어요.
아이, 신태훈이가 원한 거, 큰 걸 사줘야 되는데.
큰 지출하시고도 손자에게
조심히 가자, 조심히.
빨리.
못해준 게 더 아쉬운 아버지, 괜히 죄송하기만 합니다.
아버지 저것도 되게 좋아해요. 레오나, 그 레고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안 들지? <laughs>
<laughs> 레나 이거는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정말? 얼만큼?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손주들과 함께 더 자주 가는 것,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더 자주 찾아뵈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억과 기쁨을 남겨야겠습니다. 오늘의 기록을 마칩니다.